감사합니다. 아, 여기에 이렇게 소란 포토카드도 있는지 몰랐어.
아, 진짜요?
어. 이 엽서만 봤거든.
아,
너무 귀엽다. 난 처음에 그냥, 그냥 밴드인 줄 알았는데, 보컬이 안경을 쓰고 있는 거야.
응. 그치, 소란이지, 소란이지, 이건.
그래서 어, 이거 소란이네?
응.
<laughs> 여기도 wishlist라고 써있네.
응. WISHLIST.
완전 그냥 이거를 위한 그거였구나.
어, 이거 콘서트를 위한.
어.
맛있게 드세요.
까먹었네요.
어땠어? 나는 오늘 미친 것 같아. 오늘의 우리가 너무 완벽해서 응? 좋았던 풍경 스치는 표정들도 설레는 너의 그 목소리, 아무도 모르는 걸 우린 알고 있지. 외로웠던 마음은 서로를 바라보고 조금씩 가까워지는 우리 두 손을 맞잡고 싶어. 눈을 감지 마, 걱정하지 마. 밖은 이제 어둡지만 햇살 같은 네 모습도 별빛 같은 미소도 사진처럼 담아두고 싶은 소중한 순간도 할 말이 더 남았지만 안아주고 싶지만 좋아하는 마음 가득 여기 이대로 안녕. Goodbye, goodbye, goodbye.
두렵거나 힘들 때 이걸 기억해줘. 나를 항상 응원하는 내가 있다는 걸. 혹시나 내가 그리워지면 언제나 여기 있을게. 이런 내 모습 너도 좋다면 네 목소리 들려줘. 햇살 같은 네 모습도 별빛 같은 미소도 사진처럼 담아두고 싶은 소중한 순간도 할 말이 더 남았지만 안아주고 싶지만 좋아하는 마음 가득 여기 이대로. 지금 우리 돌아서도 동그란 섬 위에서 걷다 보면 다시 만나 행복하게 웃기를. 우리 다시 만났을 때 아주 조금이라도 지금보다 서로에게 좋은 사람이기를. 햇살 같은 네 모습도 별빛 같은 미소도 사진처럼 담아두고 싶은 소중한 순간도 할 말이 더 남았지만 안아주고 싶지만 좋아하는 마음 가득 여기 이대로. 고마워요 이젠 굿바이.
진짜 온 바닥에 다 꽃가루야. 엄청나다.
자, 다 같이 아시는 분들 울면 안 돼. 시작! 울면 안 돼.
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.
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. 둘, 셋, 넷.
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대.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.
잠잘 때나 일어날 때.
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날 때 장난할 때도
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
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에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.
오늘 밤에 다녀오신대.
오늘 밤에 다녀가신대.